전래동화인 청개구리 이야기를 잘 아실 겁니다. 이 청개구리는 엄마 개구리의 말을 잘 듣지 않습니다. 왼쪽으로 가라고 하면 오른쪽으로 가고, 박수를 치라고 하면 박수를 치지 않고, 박수를 치지 말라고 하면 또 박수를 치는 정반대의 선택을 하는 말썽꾸러기였다고 이 이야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느 날 엄마 개구리가 강가로 가지 말라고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비 오는 날 강가로 갔다가 백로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그때에 엄마 개구리가 멀찍이 지켜보다가 급히 달려와서 이 청개구리를 위해서 자기 몸을 던져서 자신은 죽게 되고 이 청개구리는 살게 되는 이야기가 전개가 되죠. 결과적으로는 엄마는 죽고 이 청개구리는 마지막 유언을 듣게 됩니다. 그때 그 유언이 내가 죽으면 산에 묻지 말고 저 앞 냇가에 묻어주려무나, 이게 유언이었습니다. 이것은 엄마 개구리가 지혜를 쓴 것이죠. 항상 반대로 했으니까 이번에 냇가에 묻어달라고 하면 산에 묻어주겠지, 이렇게 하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야기는 반전을 겪게 되지요. 이 청개구리가 이때만큼은 엄마의 말을 듣습니다. 엄마가 말한 것 마지막 유언은 지켜줘야겠다고 하고 이 냇가에다가 엄마 무덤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비가 올 때마다 엄마 무덤이 떠내려갈까 봐 우는 이 청개구리의 모습을 이야기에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보면서 청개구리 같은 삶을 살지 말아야 된다, 이런 교훈을 받게 되지요. 우리가 신앙적으로도 동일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청개구리처럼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하면 기어코 가고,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면 또 안 가는 신앙인들이 참 많습니다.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는 이 전형적인 청개구리적인 신앙을 보여주는 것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듣지 않고 불순종하고 원망하다가 큰 재앙을 만나기 일쑤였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을 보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원망하다가 불뱀을 만나게 됩니다. 이 불뱀은 독사라서 물리면 즉시 죽게 되는 아주 위험한 존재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불뱀이 나타났고 불뱀에 물리면 죽게 되니 이 큰 화가 닥친 것입니다. 이들이 이렇게 불뱀을 만나게 된 것은 한 가지인데 하나님 앞에 원망을 늘어놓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 그것을 그렇게 원망하고 원망하다가 불뱀의 재앙을 만나게 되었지요. 그때 모세가 백성을 위해서 간구하게 되자 하나님께서 조건을 단 응답을 제시합니다. 너희가 구리로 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아 올리면 그 놋뱀을 보는 자마다 살게 될 것이다. 즉 놋뱀을 보지 못하면 불뱀에 물린 대로 죽게 되는 것이요, 놋뱀을 봐야만 사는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구 절에 보니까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살다가 큰 화를 당한 것을 보고 우리는 교훈을 얻게 되지요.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이 참 중요하구나. 그래서 오늘은 우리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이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이 혼인잔치 가운데 참여하고 기쁨을 함께 누리고 있을 때 성경을 보니까 이 혼인잔치에 예수님의 어머님 마리아도 함께하고 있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잔치에 큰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잔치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고 이 당시 풍습 중에서 아주 가장 중요한 포도주를 내어내는 풍습이 있고 이것을 나누며 잔치가 흥을 더하는 것인데 이 포도주가 다 떨어져 버린 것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지면 잔치는 그대로 다 식어버리고 사람들 가운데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손님을 초대해 놓고 그에 합당한 것을 제공을 해야 잔치가 잔치가 되고 그 안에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포도주를 제대로 준비를 하지 못해서 포도주가 없게 됐습니다. 그러면 포도주가 없는 문제는 문제대로 뭐 주인집이 알아서 해결을 해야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기서 이 문제가 끝나지가 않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이 잔치에 참여했다는 것은 예수님도 제자들도 이 잔치에 관계가 있지만 이 잔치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관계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요. 성경을 보니까 이 집안의 포도주가 떨어진 것에 대해서 마리아가 관심을 갖고 도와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아하, 깊은 관계에 있는 지인이구나. 손님들이 알기 이전에 마리아가 알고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을 보니 가까운 사이에 있던 관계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마리아가 이 문제를 본인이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면 되는데 마리아가 자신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가지고 누구에게 가져갑니까? 예수님께 가져갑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잔치에 참여한 것뿐인데 이 잔치의 책임이 주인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달려와서 이 문제를 내어놓는 것입니다. 삼 절에 기록하기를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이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는 일입니까? 왜 그것을 예수님께 이야기합니까? 오늘 예수님이 잔치의 책임자도 아니요 손님으로 온 것뿐인데 이 이야기를 마리아가 예수님께 하는 건 무슨 의미입니까? 당신이 도와주어야 하겠습니다. 이 일에 관심을 갖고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예수님의 계획에는 여기에서 이 일을 돕는 것이 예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다른 곳으로 예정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나타내실 기적도 복음의 역사도 다 예정되어 있는데 느닷없이 마리아가 이 문제를 가지고 와서 해결해 달라고 요청을 하니 예수님이 이것은 나의 계획이 없는 것이다. 그리고 내가 관여하지 않아도 되는 내 문제가 아닌 것이라고 분명하게 선을 그어서 말씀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회사 사람들과 함께 결혼식에 초청을 받아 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어머니도 관계가 있어서 그 결혼식에 갔어요. 그런데 그 결혼식에 갈비탕이 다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어머니가 여러분에게 와서 아들아, 갈비탕이 다 떨어졌다. 어떻게 좀 해봐라. 그러면 여러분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회사 사람들하고 참여했을 뿐인데 뭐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왜 이걸 자기한테 얘기하는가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오늘 예수님께 해당하는 이 내용이 꼭 그러한 것입니다. 어처구니가 없는 요청이지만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마리아의 간구를 들어주십니다. 이 말씀을 볼 때 우리는 퍼뜩 떠올라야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라. 이 말씀이 떠오르는 거예요. 이 문제는 예수님의 계획에도 없고 뜻하신 바가 아무것도 없지만 구하고 찾고 두드리니 하나님이 응답하시듯이 예수님이 영적인 법칙을 따라 자신과 관여 없는 일에 관여를 하기 시작하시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소돔성의 멸망을 막기 위해서 하나님의 예정된 심판이지만 그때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의인 오십 명이 나오면 이 소돔성을 멸하지 않으실 수 있겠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허락을 해주십니다. 원래는 다 죽여서 심판하는 것이지만 오십 명만 나와도 내가 심판을 멈추겠다. 그러자 여기에 용기를 얻어서 아브라함이 계속 깎기 시작합니다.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마지막에 열 명, 의인 열 명만 나와도 심판하지 않기로 주님의 응답을 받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간구하면 최대한 우리의 간구에 요청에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오늘 예수님의 예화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것이죠.
본문 오 절에 보니까 마리아가 이제 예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알고 하인들에게 이런 말로 당부를 합니다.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희가 이해가 되지 않아도 저 예수라는 청년이 너희에게 말하는 것이 있으면 무조건 무엇이든 순종을 해야만 한다. 이렇게 당부를 하고 그 자리를 떠나게 되지요. 당시 성경 말씀을 보니까 이 혼인잔치 그 가정에는 돌항아리 여섯이 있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결 예식으로 인한 것이다 기록을 하고 있지요. 정결 예식이란 집안에 들어오고 나가면서 입구에서 손발을 씻는 행위입니다. 자신을 정결하게 하는 것이에요. 그런 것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쓸 물을 이 돌항아리 여섯에 부어서 활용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저 돌 항아리에 물을 끝까지 가득 채워라. 이것은 이해할 수가 있겠지요. 물 가득 채우는 거 항상 하인들이 하는 것 아닙니까? 이해가 되니까 또 이 돌 항아리 아귀까지 물을 다 퍼부어서 가득 채웁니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그것을 가지고 가서 연회장에 갖다 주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에요. 지금 포도주가 떨어졌으면 포도주를 내어줘야 되는데 손발을 씻을 식수도 아닌 물을 연회장에서 잔치하는 사람들한테 퍼주라는 것은 그건 마시라고 하는 것인데, 여러분 이거 마시다가 큰 탈을 나면 어떡합니까? 그리고 그곳에 왔던 사람들이 포도주 대신 맹물 갖다 주면 얼마나 분노하고 난리가 나겠습니까? 이것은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에요. 상식에 맞지도 않는 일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하인들이 주인에게 이 문제를 고발한다거나 자신들의 의지로 이것은 큰일 날 일입니다 라고 거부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마리아가 권면한 대로 그의 말을 듣고 아귀까지 물을 채우고 그 물을 가지고 가서 사람들에게 나누어줬습니다. 나누어줄 때 어떤 마음이었는지는 성경에 기록되지 않아요. 에라 모르겠다, 책임은 내가 안 지지 라고 했던지 아니면 무언가 뜻이 있겠지라고 생각해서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그 돌 항아리 여섯에 있는 물이 연회장으로 갔고 사람들이 그것을 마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됐겠습니까? 상식적으로면 난리가 났어야 됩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것보다 더 큰 문제가 났어야 돼요. 우리를 함부로 하고 무시한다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원성을 일으켜야 되는데 한 이상한 반응이 보입니다. 십 절에 보니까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라는 극찬을 받게 됩니다.
술이 얼큰이 취해지면 그때서야 좋은 포도주를 집어넣고, 그때는 이제 혀도 얼얼하고 정신도 오락가락하니 그때 낮은 단계의 이 포도주를 제공하는 게 일반적인 상식인데, 아니 뒤늦게 나온 포도주를 맛보니까 더 맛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사람이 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좋은 것이 있었으면 처음부터 내어주면 되는데, 아니 갈수록 좋은 포도주가 나오니 야 하고 탄성을 지르는 것입니다. 제가 전도사로 사역할 때, 전도사 사역할 때 얼마나 배고프고 그렇습니까? 제가 주로 가던 무한리필집이 있었습니다. 오리주물럭을 아주 맛있게 하는 집이었어요. 그 집에 한번 날을 잡고 친구 전도사님과 함께 찾아갔습니다. 한번 이문 가게를 닫게 해주겠다, 뭐 이런 마음으로 제가 최선을 다해서 먹으러 갔습니다. 처음에 한 접시를 먹고 두 번째 접시를 먹었어요. 아니 고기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런데 세 번째 접시가 나왔을 때 제가 조금 마음에 상처를 입었습니다. 고기가 얼마나 꽝꽝 얼어 있는지, 누가 봐도 이것 먹고 집에 가라, 뭐 이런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이제 세상 사람들 돈 버는 방법이죠. 처음에는 좋은 것을 주었다가 자꾸 많이 먹으면 덜한 것들이 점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포도주 사건의 내용은 정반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하셨는데 그것은 누구도 극찬할 수밖에 없는 최고 가치의 상품이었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는가? 우리는 거슬러 올라가면 마리아가 말한 그 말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오늘 이 말씀은 성령에 의해서 우리에게 다시 전해집니다. 너희에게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그러면 너희 인생 가운데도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이것이 오늘 성령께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도전하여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수없이 듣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예수를 믿었으면 자라온 날만큼 많은 메시지를 듣게 돼요. 그리고 예수를 믿은 다음부터 말씀은 벗어날 수 없어요. 교회에서 말씀 사역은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오면 귀를 막지 않는 한 말씀을 듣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말씀을 듣는 것과 동시에 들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까지가 아주 중요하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옷을 살 때도 위아래 세트로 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색깔도 맞추어지고 그리고 정확한 사용의 용도에 따라서 옷의 재질과 모든 것들이 달라지니 필요에 따라 위아래 옷으로 한 쌍으로 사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도 똑같이 생각하면 돼요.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이 상의라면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사는 것이 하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온전한 하나의 옷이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능력으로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기만 하고 이 말씀을 순종하거나 행하지 않으면 성경에서는 이것이 자기를 속이는 것이다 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여러분, 무엇이나 말씀하고 있어요? 말씀을 듣기만 하고 이 말씀을 행하지 않으면 이것은 자기를 속이는 것이다. 나는 신앙생활을 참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나는 은혜를 마음껏 누리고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 말씀을 듣고 아하, 감동을 받는 것까지가 전부라면 하나님은 그것을 영적으로 너는 너 자신을 속이고 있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유는 한 가지인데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하셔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참다운 은혜는 말씀을 내가 듣고 깨달아서 그 말씀대로 내 삶을 한 걸음 두 걸음 걸어갈 때 그것이 바로 은혜 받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울을 보실 것입니다. 거울을 보면 우리의 숨겨진 모습을 알 수가 있어요. 거울을 보면 어느 날 이빨 가운데 낀 고춧가루를 볼 수도 있고 눈가에 나몰래 자리 잡고 있는 눈곱을 볼 수도 있습니다. 어느 날은 콧돌이 삐져나와 있는 것도 볼 수 있어요. 내가 부정한다고 해서 이 거울 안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대인관계가 어려워지겠지요. 잔뜩 더러운 것이 낀 채로 사람들 앞에서 씩 웃고 다니면 사람들 사이가 점점 안 좋아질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거울이라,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비추어 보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깨달으면 그 말씀대로 살아야 이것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정결하게 하는 것인데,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고춧가루 낀 거 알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살아가는 인생과 똑같습니다. 코털이 삐져나와서 바람 부는 대로 흔들리는데도 그것을 무시하고 살아가는 삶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민망합니까? 그런 사람 보면 여러분 얼마나 민망해요. 아마 살다가 얼굴에 제대로 관리하지 않아서 볼 때 참 민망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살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듣지만 마음의 감동은 받지만 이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삶이 그렇게 민망한 삶하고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민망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너는 왜 내 말씀을 듣고 깨달았는데 왜 그 말씀대로 살지 않느냐? 영적인 오물을 짊어진 채 왜 그렇게 진흙탕을 뒹굴고 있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에 보면 베드로와 예수님의 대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요구하신 것은 지금 그물을 던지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사정은 달랐어요. 밤새 그물을 던져서 고기를 잡고자 했으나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실패한 채로 돌아온 상황입니다. 어부로서, 베테랑으로서 물의 높낮이를 알고 있고 기온의 수온차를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자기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밤새 도전했음에도 실패했다면, 아니, 어부가 실패했다면 목수인 예수님의 말을 들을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어부도 아니고 베테랑도 아니고 그저 젊은 선생과 같은 자가 지금 그물을 내리라고 말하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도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이렇게 반응하지요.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이다. 무슨 말입니까? 이해가 되지 않지만, 이 상황에 전혀 맞지 않지만, 나는 그 말이 맞다고 동의할 수 없는 명령이지만 당신의 말이라면 내가 한번 의지해서 그 믿음을 가지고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라고 화답을 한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정하고 그물을 내어 던지니까 성경은 이후에 그 그물이 찢어질 만큼의 많은 고기를 잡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옆에 있는 배까지 불러가지고 그 배에다가 고기를 얹었음에도 불구하고 두 배가 가라앉을 지경이 될 만큼 많은 고기를 잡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에게 나타나는 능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알리바바와 사십 인의 도둑이라는 이야기에 보면 이 숨겨진 보물, 그것이 담겨져 있는 동굴의 문을 열어야 되는데 이 동굴 문을 열려면 주문을 외워야 합니다. 그때 주문이 무엇입니까? 열려라 참깨지요. 열려라 참깨. 열려라 수박하면 안 열립니다. 열려라 감자해도 안 열려요. 꼭 열려라 참깨 해야지만 문이 활짝 열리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도 뭔가 우리가 환하게 우리 인생의 문이 좀 열리고 하나님을 제대로 좀 만나고도 싶고 하나님 안에서 인생의 승리를 이루고 싶은 그런 갈망이 있지 않습니까? 그 문을 열는 열쇠는 바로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는 삶, 이것이 키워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린 시절에 사무엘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아주 작은 동자였습니다. 스승 엘리 제사장이 그를 품에 안아주고 그 어린 사무엘을 지켜주고 보호해 줬어요. 그런데 밤마다 음성을 듣게 되는데 엘리 제사장의 음성인 줄 알고 쪼르륵 달려가 보면 엘리 제사장은 부른 적이 없습니다. 나중에 엘리 제사장이 반복되는 일 가운데 깨닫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찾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사무엘에게 준 엘리 제사장의 비법이 있는데, 너는 너를 부르는 음성이 들리면 꼭 이렇게만 대답해야 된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요 말만 하면 된다. 그래서 사무엘이 자기 방 안에서 누워있는데 그때 주님이 그를 부르시죠. 사무엘아, 사무엘아. 그때에 사무엘이 엘리 제사장이 전한 말 그대로 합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주 작은 꼬꼬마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말을 대답하지요. 여러분, 이것은 아주 중요한 신앙 고백입니다. 주님, 무엇이든 말씀하시면 내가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이것이 이 말에 담겨져 있는 진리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사무엘은 항상 주의 말씀을 들었고 주의 말씀대로 선포했고 그리고 주의 말씀이 성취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주신 말 중에 하나도 땅에 떨어진 말이 없고 사무엘이 말하면 그 모든 것들이 현실로 나타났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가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았기에 그곳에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함께하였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이에요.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다 주 안에서 신앙의 길을 걷고 있는데 신앙이 어떠한 환난과 위기 속에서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부는 역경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믿음의 승리를 이룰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밖에 없다고 주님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와 같다. 말씀이 반석이어서 이 말씀이 우리 인생을 지켜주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면 반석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세상을 이길 힘이 우리한테 있는데 그것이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안에 믿음이 있으시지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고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붙드는 이 믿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데 이 승리를 이룬 자에게 성경은 이런 약속을 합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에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라고 말씀합니다. 끝까지 믿음 지키고 승리하는 자, 최후의 승리를 얻게 되는 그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의 나라를 주시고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권세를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세상을 이기고 이 믿음이 결국 우리에게 큰 영광의 순간을 줄 터인데 우리가 갖는 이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란 것이 무엇인가 했더니 요한일서 이 장 사 절에서 오 절은 이렇게 풀어서 말씀해 줍니다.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고 하면서 지키지 않는 자는 진리가 없는 자라고 말씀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 믿음의 실체가 무엇이냐? 하나님을 사랑하여 그를 아는 자로서 그의 계명을 지켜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킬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끝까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 그것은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힘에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기만 하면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이 열매를 맺어 삶으로 뿌리내려 드러나야 되는데, 듣는 것이 우리의 전부가 되면 결국은 우리 안에 지식은 풍요로워지지만 그 반면에 영적으로는 공허해지는 것입니다. 이상하다, 내가 신앙생활도 하고 말씀도 많이 듣고 있는데 왜 내 영혼이 이렇게 곤고하고 공허하고 허전할까? 그것은 온전한 은혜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한 조각이라도 듣고 아무리 작은 말씀이라도 순종할 때 우리 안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잠잠하던 성령의 바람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말씀대로 누가 살아가는가, 거기에 따라 성령의 역사가 불길처럼 치솟기도 하지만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성령의 불길이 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자 몸부림치면 우리 인생 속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말씀을 멀리하면 우리 자신을 속이는 자라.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영적으로 궁핍해지고 허전해지고 머리로는 수없이 많은 것들을 통달하지만 삶 속에 영적인 에너지가 바닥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와서 무슨 말씀만 들으면 다 아는 얘기야, 나도 다 아는 얘기야. 그러니까 식상하게 되어 있어요.
말씀을 아는 것이 전부니 아는 말씀을 설교하면 식상해지게 돼 있어요. 그러나 그 말씀을 내가 지켜야 한다는 관점에서 보면 내가 그 말씀을 어떻게 순종해야 할까라는 내 삶을 두고 그 말씀을 묵상하면 그 말씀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고 그 말씀을 내가 사모하며 삶을 살아가면 그때부터 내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영혼은 어떠합니까? 여러분의 신앙은 믿음의 승리를 이루고 있습니까? 그것은 아주 간단한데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순종하겠노라는 다짐을 따라 살아가야만 여러분의 영혼과 여러분의 삶이 평안을 누리고 믿음의 승리를 이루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든지 무슨 말씀을 하든 순종한다면 너희 인생 가운데도 오늘 이 가나 혼인잔치와 같은 기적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여러분 모두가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을 경험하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그것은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듣고 이제 하나님 그렇습니다. 주의 말씀과 동떨어진 삶이 아니라 한쪽으로 듣고 흘리는 삶이 아니라 뜨거워진 가슴을 가지고 말씀을 살아가는 것까지가 은혜라고 말씀하시니 이제 내가 작은 것에도 순종하겠습니다. 그 순종을 통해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